작은 식당 심폐소생술을 통해 폐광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정태영삼 맛캐다. 지난 시간 삼척 중앙시장의 맛집으로 거듭나기 위한 일 호점 사장님의 고군분투기를 지켜봤는데요. 그 뒤를 이어 폐광지역 작은 식당의 희망이 될 이 호점, 지금 만나러 갑니다.
폐광지역 작은 식당 살리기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김대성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굉장히 추운 날씨 속에 오늘은요, 바로 김삿갓의 고장 영월에 왔습니다. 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호점의 주인공을 찾아온 곳, 국내 최대 에너지 지역에서 문화를 캐는 박물관 고을로의 변신을 꿈꾸는 영월입니다.
우선 저의 영월 단짝, 오늘 또 식당을 살려주실 우리의 구원투수 제 친구 <laughs> 금성철 셰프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예, 잘, 잘 계셨어요?
잘 지내셨나요? 네. <laughs> 아, 너무 인상이 좋아지셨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영월은 어떤 고장인가요? 네네.
영월은 제가 알기로는 단종 유배지, 예, 뭐 문화가 있고 예술이 있고 뭐 그 정도.
예, 예. 네네.
음.
근데 오늘 만나볼 식당은 어떤 식당일까요? 네네.
어, 감자탕 전문집인데요.
아, 감자탕. 예.
예, 뭐 일반 업소는 아니고 프랜차이즈인데, 어, 영업이 너무 안 되는 곳이고, 예,
네네. 오. 아니, 그거는 본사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본사에서 손을 뗐죠.
<laughs> 어, 진짜.
<laughs> 예, 예, 예.
그럼 절로 한번 이동을 해보시죠. 예, 예, 가시죠, 가시죠.
관공서가 몰려있는 읍내 교차로 인근에 위치한 이 호점. 개업 이후 뚜렷한 이유 없이 점점 매출이 감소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지원을 통해 생계에 대한 고민과 매출 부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점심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좀 찾아와서 식, 즐겁게 식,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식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쪽입니다. 네.
문제 해답은 현장에 있는 법. 정확한 진단을 위해 사장님부터 만나뵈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폐업이냐 버티기냐, 중대 기로에 서 있는 이 호점, 영업 오 년차 사장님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근데 저희가 이제 체인점이잖아요.
네.
체인점은 어느 정도 맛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지 않을까요?
네, 맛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데
네네네.
음,
제가 이게 여- 잘 못해서 그런지 손님들한테 잘 못해서 그런지 이게
네네.
음, 음,
손님이 점점 점점 떨어지더니 예, 그렇게 낮에는 아예 거의 없고요.
진짜요?
네, 저녁에 몇 테이블 받는 정도?
음, 음,
예.
어, 그 셰프님은 딱 오시면서 이 가게 첫 느낌이 어떠신가요?
음.
예.
느낌은 조금, 음, 좀 죽어 있다는 느낌?
온기가 느껴지지 않는 실내 분위기, 현재 식당의 상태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좀 생기가 없다는 느낌을 좀 받은.
죽어 있다는 너무 심하지 않나요?
<laughs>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전반적인 딱 가게에 들어왔을 때 느낌은 조금 온기가 없고
<laughs> 예. 네네.
네, 너무 어둡죠?
뭔가 좀 활기가 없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네. 그 여기 주변 상권은 괜찮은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음,
네.
사람들 많나요, 여기?
네, 여기 관공서가 많아서
음,
예.
예, 주변에 예, 유동인구는 많아요.
음,
예, 많이 다니세요.
음,
근데 거의 저희 가게를 지나쳐서 이렇게 돌아서 옆 가게로 가시거나
근데 아까 보니 예.
음.
네네.
다른 데로 가시거나 그러시죠.
<laughs> 그렇죠.
근데 여기 한 건물 여기 사이드로 해가지고 식당들이 꽤 많더라고요, 여기.
음,
네.
다른 데는 장사 잘 되나요?
네, 거의 대부분 잘 됩니다.
음, 음,
<laughs> 어, 속상하시겠다. 근데 이거 보면 이거 여기 비닐이 이렇게 비닐로가 이렇게 다 깔려 있는데
네.
<laughs>
이 비닐을 <laughs> 이거로 안 쓰시는 건가요? 이, 이거 화구는 여기는?
아니요, 써요.
음, 음,
근데 왜 비닐을 이렇게 깔아놓으셨죠?
아, 제가 이 칼을 들고 오립니다. 네.
아, 이거 오리입니까?
네, 이 테이블이 흰색이다 보니까
음,
예, 예, 예.
국물이 튀면 아무래도 닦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예, 예.
음, 음,
깔고 여기를 오려요.
아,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비닐을.
아,
음, 비늘을 안 좋아하시는, 뭐 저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어떠십니까? 비닐 깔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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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좀 뭐랄까, 어, 상 닦기 귀찮아서 이렇게 깔아놓으셨네요.
좀, 그, 그러니까 고객 중심,
그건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예.
고객 중심보다는 그게 일하는 중심으로 어, 그렇게 운영하는 느낌이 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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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약간, 혹시 그럼 혼자서 그러면,
예.
네, 혼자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무도 도와주는 분은 아무도 없나요?
네, 없어요. 지금은.
음,
잠깐 잠깐씩 바쁠 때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
네, 네, 거의 바쁘진 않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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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요? 아. 자, 그러면은 우리 식당을 셰프님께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저랑 우리 사장님 잠깐 좀
네,
음, 예.
빠져서. <laughs> 괜찮으시죠, 사장님?
안 괜찮습니다.
그래서 딱 바꿔야 되니까
<laughs> 예,
네,
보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매의 눈으로 점검에 들어간 셰프님. 역시 음식점의 현주소를 파악할 수 있는 식자재 냉장고부터 보시네요. 그릇과 재료, 조미료가 뒤섞여 있는 선반과 유통기한을 넘긴 재료까지 주방의 상태가 위태로워 보입니다.
셰프님 한번 쭉 둘러보셨는데 어땠나요?
네.
네.
아, 좀 영업이 안 되다 보니까 식자재 순환이 좀 안 되는 느낌.
예, 예. 아, 순환이 좀 안 되고.
예. 그래서 식자재가 조금, 어, 상태가 안 좋은 식자재들이 좀 보이고.
네네네네. 상태가 안 좋으셔. 그럼 인정하십니까?
사장님? <laughs> 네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위생에 대한 개념은 있는데 조금 전문적인 개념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 보이는 부분은 청소를 깔끔하게 잘 하시는데 조금 이제 식자재 보관하는 냉장고라든가 이런 쪽은 아직까지 조금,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교육을 통해 가지고 이런 부분도 또 사장님 또 영업을 또 더 잘할 수 있게끔.
음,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 네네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영업이 잘 되면 식자재 순환이 이제 자동으로 잘 돼가지고 크게 문제가 없는데 영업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식자재가 냉장고에 오래 보관되다 보니까 그런 현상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의 시작은 식재료 보관에서 시작되죠. 식품의 특징에 따라 분리 보관돼야 할 재료의 상태는 엉망진창. 손때와 기름때로 찌든 주방은 위험 수준. 맛과 영양을 위해서라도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 주방 동선 어떤가요? 이렇게 보시니까?
동선은 뭐 일반 식당 치고는 규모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뭐 식기세척기도 있고, 시, 어, 뭐 식기세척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세척하는 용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게 소독 개념도 있거든요.
어, 아, 식기세척기도 있네요. 네. 네네.
어, 고온에서 이제 식, 어, 열에 의해서 이제 식기를 소독하는 개념도 있는데 위생적으로는 뭐 이 정도 시스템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예, 오, 예. 어, 그런 것 같네. 동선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딱딱딱 하면은 되게 좀 쉬울 것 같고, 뭐 손님이 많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혼자 하시기에는 이제 음식이 그 힘들어 하신 것 같아요.
한꺼번에 몰리시면은 아주 좀 세 테이블만 들어와도 제가 힘들어요.
예.
감자탕이라는 메뉴 자체가 좀 그런가요?
어, 그러니까 일로 음식을 내고 누가 밖에서 서비스를 하면 좋은데 또 사장님 나가셔가지고 또 감자탕을 또 테이블에 올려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동선이 딱 두 명 하면 이 시스템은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홀에 한 명, 주방에 한 명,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잘 돼가지고 알바 하나 써야죠.
음,
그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예, 음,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게 뭐냐면요.
네.
우리 금 셰프님께서 금빛으로 그냥 반짝반짝 다 만들어 주실 겁니다.
네.
이 다 이거 은이잖아요.
네.
금으로 싹 다 바꿔줄 거예요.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저기 밖에 나가가지고 우리 어떤 사장님이 어떤 음식 맛을 또 봐야 되니까 한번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네, 네.
제 자신 있는 메뉴가 뭘까요?
아,
감자탕입니다.
감자탕이요. 그럼 감자탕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탕이죠. 예, 예, 예.
네.
네.
소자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잠시 후 안정적인 수입을 위해 창업을 했지만 적자의 늪에 빠진 사장님의 감자탕엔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동일한 맛을 유지하기 위해 레시피에 의해 엄격하게 관리되는 프랜차이즈 감자탕집답게 본사에서 공수된 재료를 익숙한 손길로 담아내고 육수를 부은 뒤 끓여냅니다. 얼핏 봐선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감자탕의 모습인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아우, 네. 어, 맛있겠는데. 아, 이 감자탕이 이제 나왔습니다.
네.
이게, 어, 뭐, 봤을 때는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네, 일반적인 그 감자탕이네.
일단, 예, 예, 예. 몇 개 들어가죠? 뼈가?
뼈가 네 개 정도 들어갑니다.
음,
소자.
네.
음.
소자 네 개고, 뼈 해장국은 몇 개가 들어가죠?
작은 건 세 개, 큰 건 두 개요.
두 개. 그러면 네 개고, 이거는 네 개고.
네 개.
저는 저는 항상 그런 생각했어요, 진짜.
<laughs>
아니, 뼈 해장국을 한 세네 개 시키면 뼈가 더 많은데 감자탕은 약간 좀, 좀 약간 좀 비싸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예. 음, 음. 아무래도 전골식으로 끓이면 더 맛이 더 우러나고 어, 맛있죠.
네네.
어, 일 인분 이렇게 그 요리를 내주는 것보다는.
네네네네.
예.
평소에 셰프님 뭐 좋아하십니까? 뼈 해장국이랑 감자탕이?
감자탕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요. 감자는 제가 좋아합니다.
아, 감자를.
아, 감자는 이제 일반 야채하고 다르게 비타민 C가 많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대부분 조리 과정에 파괴가 되는데 이 감자는 이 비타민 C가 파괴가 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감자, 감자, 감자탕에 뼈보다는 감자를 좋아하죠.
어, 예. 근데 감자탕인 이유가 이게 다른 거잖아요, 셰프님.
음.
어떤 그게 뭐 다른 감자라서 아니라 뭐 이게 감자다 뭐 이런 뼈 안에 그 부분이 감자라서 감자탕이다.
아, 감자하고 같이 들어가니까 감자탕.
그래요? 아, 제가 알기로 아닌데?
아, 그렇습니까?
뼈 안에 있는 이 부분을 감자라고 하는 그지 않나요?
몰랐는데 저도 감자가 들어서 감자탕인 줄 알았는데 저도 이
네네. 네네네.
아, 그렇군요.
감자탕을 하면서 알았어요.
네네.
어, 야.
이게 감자 부분이라고 이게 이름이 예.
네, 감자 뼈 안에 있는.
아, 죄송합니다. 그것까지는 몰랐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대부분 다 알 텐데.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셰프님.
어, 제가 공부를 좀 하고 왔어야 되는데, 공부를.
공부 좀 하세요, 공부 좀.
<laughs> 네. 음.
어, 이제 국물은 다 익은 거, 익었죠? 국물은 괜찮.
네네, 드셔도 돼요.
셰프님 한번
국물을, 이- 국물은
예.
아, 국물이 익는 게 아니고, 예, 익는 게 죄송합니다.
다, <laughs>
네. 복수하시는 거예요, 셰프님?
아닙니다. 네.
<laughs> 네.
옥신각신 논란을 뒤로한 채 드디어 시식을 하는데요. 보기엔 평범해 보이는 감자탕. 그 맛은 어떤가요?
어떤 맛이죠?
깻잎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음, 깻잎 향이 좀 많이 나네요.
네, 네, 네.
음.
근데 나머지는 그냥 뭐, 그냥 보통의 감자탕 맛인 것 같은데.
어, 저는 느낌은 조금 대중적인 맛?
네네.
그러니까 조금, 음, 좀 가공된 맛?
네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음,
예.
이거는 뭐 육수를 이렇게 우려내 쓰는 건가요?
음,
아니면 뭐 베이스가 따로 있는?
음,
육수는 그냥 뼈 이거 뼈 삶은 물, 예, 그냥 그걸로 쓰고 있어요.
어. 아,
음,
사실 그냥 감자탕이에요. 근데 뭐 굉장히 맛있는지 뭐 그런 건 저는 뭐 크게 잘 모르겠거든요.
음, 음,
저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음,
뭐 맛이 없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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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대중적인 맛이에요, 그냥.
그래서 뭐
음. 일반적인 육수는 여기서 뽑으시고, 음.
아니요, 그냥 다 예.
아, 전체 다, 육수하고 전체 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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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수할 게 따로 없고요. 그 양념이 나와서 이 삶는 양념이 나와서 그냥 뼈랑 같이 삶으면 그게 육수로 쓰고 있어요.
육수 쓰고, 거기 이제 양념만 첨가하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군요. 음, 음,
근데 사실 여기는 뭐 맛이 없어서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메뉴의 어떤 선택의 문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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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그렇죠. 예, 예.
이게 만약에 뭐 어디 어디 뭐 항상 이런 감자탕 집 몇 시까지 하시죠?
음,
보통?
열 시요.
이십사 시간 해야 돼요, 감자탕 집.
아, 늦게,
아시죠?
음, 그렇죠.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들어가는데 감자탕 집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위치적으로 여기는 이십사 시간 할 수 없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맛의 문제라기보다는 주변 상권과 맞지 않는 메뉴가 원인이었던 셈인데요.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만 남았다는 얘기겠죠. 희망을 품어봅니다.
아, 앞으로 어떤 메뉴로 어떻게 새롭게 탈바꿀지 너무 기대가 되고요.
음.
어, 정말 저는 좋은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사장님과 이 감자탕 가게를 위해서 저희 파이팅하고 네. 넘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새로운 감자탕집을 위해서 하나, 둘, 셋.
감자탕, 또 감자탕 집을 해야 됩니까?
아, 그런가요?
어.
감자탕집 뭐 할까요, 그러면 사장님?
음, 새로, 아직.
<laughs> 새로운 감자탕집이니까 다른 거죠, 다른 거.
네네.
감자탕 감자 이거 이후로 계속 저한테 약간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속이 좁으시네요.
네. <laughs>
<laughs> 셰프님의 말을 <laughs> 반영해서 새롭게 새로운 메뉴로 바뀔 감자탕집을 위해서 파이팅!
음. 화이팅!
다음 이야기, 사장님의 사장님에 의한, 사장님을 위한 작은 식당 변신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다음 시간에는 적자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한 사장님의 처절한 노력이 시작됩니다.